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서기관과 과부를 비교하면서 진짜 신앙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먼저 예수님 당시 서기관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서기관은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자손 가운데 특출난 랍비 정도로 여겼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던 그런 사람이었고, 세 번째로 율법을 필사하던 그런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또 네 번째로는 율법을 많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율법 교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로 인해서 백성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 평소에 긴 옷을 또 가운 같은 옷을 즐겨 입었었고요. 시장에 가서 문안받기를 좋아했고 회당이나 잔치집에서 상석에 앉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성경에 보니까 과부의 가산을 삼킨 자, 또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보여주기식의 신앙, 전형적인 그런 신앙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들의 신앙이 백성들에게 악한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당시 유대인들을 이끈 3대 리더십 중에 하나였죠. 3대 리더십이라고 하면 바리새인, 서기관, 또 사두개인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데, 앞에서 이끄는 리더가 이런 외식적인 신앙을 가졌으니 당연히 그 따라오는 사람들은, 백성들은 그 악영향이 그대로 미치지 않았겠습니까? 아, 신앙생활은 서기관님처럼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기도도 오래 해야 되고 어디 가서 좀 윗자리에 앉아야 되고 어려운 사람 그냥 돌보는 것보다 가만 놔두는 게 좋구나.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그들을 삼가라라고 말씀하세요. 삼가라라는 의미는 경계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삼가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우리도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변질될 수 있으니 경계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을 멀리해라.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마치 닭강정에 속이 없는 이 텅 빈 닭강정처럼 그런 모습을 우리가 지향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의 율법을 다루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율법에 대한 지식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좋은 신앙이라고 여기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도 서기관과 같은 신앙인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신과 또 남의 신앙을 비교하면서 자신의 신앙이 아주 좋은 줄 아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자기가 교회에서 남다른 봉사를 하니까 그래서 내 신앙이 더 좋은 것 같고, 내가 신앙생활을 좀 오래 해서 성경적인 지식이 많아서 그래서 내가 신앙이 좀 더 좋은 것 같고, 기도를 좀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래 하기 때문에 또 기독교에 관한 내용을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잘난 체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모습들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위에서 소개한 예수님 당시의 그 3대 리더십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들은 마찬가지예요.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셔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돌아가신, 죽으신 겸손하고 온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에게 외식적인 신앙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지요. 두 번째로 내 중심이 하나님이 아닌 바로 내가 주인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아야 될 영광과 칭찬과 찬양이 자신이 향해 있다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다는 그 반증이겠죠. 세 번째는 어렸을 때부터 오랜 시간 이런 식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자신의 신앙이 외식적인지조차도 모르면서 이렇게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리플리 증후군 혹시 아시나요? 리플리 증후군이 뭐냐면 자신의 현실을 부정하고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어떤 허구의 세계를 진실로 믿으려는, 그래서 상습적으로 그 현실 때문에 거짓말과 행동을 반복하는 상태를 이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이처럼 어떤 모습이 자신의 진짜 모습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경계해야 될 신앙이 바로 첫 번째가 보여주기식 신앙, 외식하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서기관과 대비해서 나오는 인물이죠. 가난한 과부가 등장을 해요. 소외되고 가난하고 정말 어렵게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과부가 성전에서 헌금을 드리는데 자신이 가진 돈이 두렙돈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될까요? 2, 3천 원 될까요? 하나님께 그 자신이 가진 전부 2, 3천 원을 모두 다 드립니다. 서기관은 과부의 이 가산을 삼키는, 일명 이 지금 이 시대로 말하면 벼룩의 간을 빼먹는 악한 존재인들의 반면, 과부는 자기의 가산을, 재산을 전부 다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선한 존재로 이렇게 대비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에서는 부자들이 먼저 헌금함에 헌금을 넣고 그 다음에 과부가 두렙돈을 넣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보고 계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당시에는 다 동전을 사용했었어요. 그래서 부자들이 헌금을 넣을 때 얼마나 큰 소리가 났을까? 두두두두두두 소리 나면서 찰랑찰랑찰랑 했겠죠. 헌금을 드리고 의기양양하게 나 이만큼 했네 라고 예배 처소로 들어가는 부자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 부자들의 뒤를 이어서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 헌금을 하기 시작하는데 두렙돈밖에 없으니까 거의 한 맨 뒷줄에 있었겠죠. 헌금함에 그 헌금 이 동전 소리가 울리기조차도 않은 그런 적은 금액의 헌금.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이 과부가 드린 헌금의 모습을 보면서 감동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44절 말씀, 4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본문은 헌금에 대한 내용이 아닙니다. 생활비 전부를 드려라. 어차피 그렇게도 하지도 못하지만 그것이 훌륭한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서기관의 외식을 과부의 헌금 드린 모습을 통해서 그것이 서기관의 모습이 나쁜 거다, 악한 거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한 내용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앞에 헌금 드린 사람이 다 부자예요. 그래서 헌금을 넣어 드릴 때마다 쨍그랑쨍그랑 소리가 끊이지 않는 것처럼 헌금 소리가 요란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고 가난한 내 차례가 돌아왔을 때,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2, 3천 원이 전부란 말이에요. 그것도 동전으로 하니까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주저주저 하다가 아유 이거 다음에 더 모아서 드려야지, 아우 창피해서 못 내겠어, 이런 마음이 우리 마음에 가득할 것입니다. 이거 드리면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차라리 안 드리고 다음에 드려야겠다. 그런데 과부는 우리의 예상을 깨고 가진 돈 전부를 드렸다는 거예요. 코람대회 전형적인 모습이죠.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만 의식하는 이 과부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돈의 액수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과부의 마음, 그 마음과 그 정성에 관심이 있으세요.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하나님을 의식하느냐가 문제예요. 그래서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비교 의식이죠. 또 열등감이죠. 내가 없으니까 거기서 찾아오는 열등감, 거기서 또 찾아오는 낮은 자존감이 바로 이 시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남들과 비교를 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고유의 달란트와, 달란트라는 은혜, 뭐 탤런트 이런 걸 말하죠. 또 사명의 인생이 있을 텐데 그것에는 관심조차도 없고 자신보다 나아 보이거나 자신보다 좋아 보이는 사람들에게 모든 관심과 시선을 두어서, 그래서 인스타그램이나 TV에서 나오는 그 모습을 따라 살려고 우리의 관심이 온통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이 아닌 남의 인생을, 남이 그려놓은 그런 인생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인생을 그려주셨는데 남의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그래서 감사가 없고 그래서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그 대신 뭐가 생기죠? 원망이 생기고 없는 데서 오는 불평, 짜증, 절망, 상처, 내 안에서 그런 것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이 누구에게 보여주기식 이런 가짜 신앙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말 이 진심에 대한 하나님께 정말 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그 신앙을, 그런 신앙을 소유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남이 보든 안 보든, 칭찬하든 안 하든, 남이 좋아하지 않든 좋아하든 다른 사람 인생이 아닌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그런 신앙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부는 어떻게 자신의 생활비 전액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자신의 생계를 책임져 주신다. 나를 책임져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면 종이 주인을 위해서 아낌없이 드리고 헌신했을 때 과연 그 주인이 종을 모른 채 한다면 그 사람을 주인이라고 부를 수가 있을까요? 아니죠. 과부에게 있어서 두 렙돈보다 하나님이 더 귀하고 가치 있었기 때문에 이 과부는 드릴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가난마저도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아래 있음을 이 과부는 믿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드릴 수 있음에, 그래서 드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적은 금액이지만 이렇게라도 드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과부는 오히려 더 기뻐했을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인데 무엇이 아까웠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드림의 정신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의 자세와 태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광교회 성도 여러분, 서기관과 과부, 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일까요? 겉으로 봤을 때는 많이 하시고 많은 헌금을 하고 이런 분들이, 존경받는 분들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귀한 인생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봤을 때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인생은 다른 사람에게 과시하는 신앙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만을 의식하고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정직하고 참신앙을 하는 바로 이 과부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과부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